2026년형 Zeekr 009는 프리미엄 전기 미니밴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로 디자인과 성능, 효율성에서 모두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오늘은 2026년형 Zeekr 009의 외관 변화, 주행 성능, 최고 속도, 연비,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년형 Zeekr 009의 외관은 기존 모델보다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럽게 변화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LED 디지털 라이트 패널을 적용하여 야간 시인성과 디자인 요소를 모두 강화했으며 전기차 특유의 그릴 없는 클린한 인상과 직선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 범퍼에는 에어커튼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였고 전체적인 바디 라인은 고급 세단 못지않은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롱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 비율 덕분에 매우 안정감 있는 비율을 보여주며 20인치 이상의 대형 휠이 기본 적용되어 웅장함을 더했습니다. 사이드 윈도우는 블랙아웃 처리되어 통일된 디자인을 완성하며 자동으로 개폐되는 flush door handle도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후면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며 수직형 LED tail lamp가 좌우로 이어지는 패턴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내는 럭셔리 전기 미니밴답게 최고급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6인승 전용 시트 구성으로 2열의 독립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항공기 1등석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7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5G 네트워크 연결, 고급 사운드 시스템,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된 시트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인테리어 전반은 고급 가죽, 원목 소재, 무드 조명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대형 전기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은 약 536마력, 400kW에 달하며 제로백은 4.5초 수준으로 대형 차량치고 매우 빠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네바퀴 굴림 AWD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배터리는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1회 충전 시 WLTP 기준 최대 800km 이상 주행이 가능.